인도라도 있었으면 아. 시각장애인 홀로 보행은 안된다. 개선은 힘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다시 문학동에 왔네요. 네, 한번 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행을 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인도가 없습니다. 인도가 없고 바로 옆에는 그냥 차도예요. 차도에 있고 가드레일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렇게 봉이 있네요. 봉. 요런 식으로 봉이 간격이 약 한 1.5m 정도 있고요. 인도가 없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도 차도로 그냥 걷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우리 시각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펜을 짚고 보행을 하다가 만약에 보행이 잘못되다 보면 바로 차도로 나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생각만 해도 상당히 아찔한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지껏 이렇게 유튜버 지킴이를 하면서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걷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위험해요, 상당히. 네, 계속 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상당히 예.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유튜버 지킴이 김광희였습니다.